우부기누 히코네는 자신이 만들어졌던 그 순간을 회상하고 있다. 하지만 어릴 적 혹은 그 이전의 삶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다는 걸 깨닫는다. 호로, 사신, 인간의 파편과 수천 년을 살아온 퀴시의 파편, 그리고 영왕의 파편까지 수천 개의 파편을 융합시켜 만들어졌기에 히코네의 존재 자체가 부자연스럽고 역설적이었다. 각각의 신체들은 서로 어울리려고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것은 치나야시로 토키나다가 그들을 강제로 조화시킬 만한 강력한 영왕의 파편을 수집해오기 전까지의 이야기였다. 히코네에게 입력된 첫 번째 기억은 꿈의 형태를 한 감옥에 갇힌 기억이었다. 히코네의 파편들은 각각의 감정과 욕망을 가진 셀 수 없이 많은 영혼들이었기에 히코네의 멘탈은 카오스 그 자체였다. 어떤 파편은 염세주의자, 어떤 파편은 박애주의자, 어떤 파편은 유혈사태를 갈망하며 다른 파편을 증오했다. 그러나 토키나다의 지도 편달을 통해 히코네는 사랑받는 왕이 되고자 하는 욕망으로 육체에 대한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 더불어 토키나다는 유혈사태의 불가피성을 가르치며 파편들의 폭력성 또한 충족시켜주었다. 반델라이의 침공이 있기 수백 년 전 결혼식장. 토키나다의 아내 카큐는 토키나다의 본심을 알게 되었지만 친절과 공감을 유지하며 그를 동정하였다. 좌절하는 토키나다. 과거 회상. 극단적인 적자 생존 원칙을 가졌으며 귀족 가문의 지도자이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자신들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들의 혈통이라도 약한 자들은 제거시키는 데 여념이 없던 치나야시로 가문에 의해 자신도 강제로 결혼하게 된 과거를 회상하는 토키나다. 치나야시로 가문 중에서도 분가의 말단이었던 토키나다에게 내려진 본가의 강제적인 명령이었다. 친왕영술원 입학시험 당시 치나야시로 가문의 눈에 포착된 카쿄. 그녀의 혼백에 숨겨진 특별한 소양, 즉 영왕의 파편이었다. 당시 치나야시로 가문은 영왕의 파편을 가진 사람들을 샅샅이 뒤져서 온갖 실험과 영왕의 파편 착취를 자행했다. 그래서 토키나다가 긴조의 초창기 풀브링거 동료들을 몰살시킨 것도 영왕의 파편 수집 때문이었다. 또한 기록을 담당하는 치나야시로 가문에 의해 풀브링거에 대한 기록이 모두 지워졌고 대장급 사신들도 그 존재를 몰랐던 상황. 결국 일대 사신대행으로 긴조를 임명한 것 또한 풀브링거들을 낚아 자신들의 힘을 유지시키려는 치나야시로 가문의 배후가 있었을지도 모른다. 거기다 과거 영왕의 사제와 오정육부를 잘라내자고 주동한 것이 치나야시로 가문의 시조인데 그 후손들이 그 파편들을 가장 열심히 회수하고 있다는 것이 아이러니다.
그러다 치나야시로 가문은 영왕의 파편이라는 소양이 유전을 통해 이어질 것인지 옅어질 것인지 사라질 것인지 의문을 가졌고 한 가지 실험을 계획한다. 실험체는 카쿄, 실험도구는 토키나다. 뭔가의 명령에 토키나다는 충동적으로 결정 내린다. 루콩가 출신의 저급한 사신과 결혼을 해주고 그녀에게 큰 행복을 준 다음에 잔인하게 찢어 발겨버리겠다는 계획. 다시 결혼식 저녁, 토키나다가 은밀하게 자신의 본심을 밝혔지만 카쿄를 절망시키지 못했다. 카쿄는 자신의 행복, 그리고 친구 토센 카나메의 행복을 위해 절망하지 않았다. 그녀의 친절과 공감을 이해하지 못하는 토키나다. 더욱더 좌절감을 느끼게 된다. 카쿄는 매우 유명하고 재능있는 사신으로서 진안영술원에서 졸업하게 되고 쿄라쿠 슌스이와 우키타케 주시로의 주목을 끌 정도였다. 토키나다는 더욱 그녀를 원망하게 된다. 그러나 치나야시로 가문의 실험을 위해 그녀를 죽일 수도 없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카쿄의 친구인 이름 모를 사신이 토키나다를 찾아와 카쿄에 대한 그의 태도에 대하여 대립했다. 덩달아 토키나다는 숨겨온 본심을 밝혔고 사신은 분노하며 토키나다를 공격했다. 두 사람이 싸우는 동안 카쿄가 그들을 발견하고 싸움을 막기 위해 노력했다. 토키나다는 혼란을 틈타 카쿄에게 신경이 가있던 이름 모를 사신과 카쿄를 동시에 썰어버렸다. 토키나다는 드디어 그녀의 행복을 박살냈다며 기뻐했다. 카쿄는 토키나다의 불행함, 구름을 지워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마지막 말을 남겼고 그녀의 연민에 가득 찬 동정을 들은 토키나다는 분노로 치를 떨기 시작했다. 그녀의 친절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내 진정하기 시작했고 그녀에게 이 세상의 추악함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 그녀를 사랑했다고 묘사된다. 어릴 적부터 가문의 적자 생존 원칙과 정의로운 사신의 추악한 실체를 알아버린 토키나다가 처음으로 따뜻함이란 것을 느끼고 느리지만 조금은 변해갈 수도 있었음을 묘사하는 부분이라고 보여진다. 그날 이후 토키나다는 가문으로 돌아가 당주를 만난다. 그리고 카쿄의 죽음에 대해 거짓말을 한다. 토키나다는 루콩가 출신과 결혼했다는 것이 견디기 힘들었으며 거기다 카쿄가 다른 사신과 간통하던 장면을 목격하고 자기 방어를 위해 그들을 죽였다는 것. 치나야시로 가문의 장로들은 토키나다가 무능하다고 낙인 찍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실험이라는 숨겨야 할 것이 있기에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다. 그러나 또 다른 귀족 쿄라쿠 슌스이의 개입. 그가 내민 증거가 없었다면 토키나다의 삶은 아주 달라졌을까. 현재 귀국, 슌스이는 다른 사신들과 함께 가짜 영왕궁에 도착한다. 비밀리에 이러한 복제품을 건설한 토키나다의 능력에 감탄한다. 시호인 요루이치는 그 녀석이 어떻게 이러한 위협을 이룬 것인지 의아해한다. 특히 진짜 영왕궁이 공중에 떠있는 기술은 엄청난 기밀이기 때문이라고.
가짜 영왕궁 내부에서 토키나다의 영합을 느낀 슌스이는 내부로 돌입할 준비를 한다. 하지만 자라키 켄파치에게는 이곳에 남으라고 부탁한다. 미안하구만 자라키 대장. 결국 활극처럼 될 것 같긴 하지만 처음에는 나한테 이야기를 하게 해주지 않겠나. 아, 어쨌든 베어버리는 거면 대화 따위 시간 낭비잖아. 그렇기는 한데 순서라는 게 필요하단 말이지. 갑자기 이쪽에서 베어버리겠다고 달려들면 그거야말로 반역이야. 싫은 티 팍팍 내며 슌스이의 설득에 넘어가주는 켄파치. 요루이치는 두 사람의 대화에 끼어든다. 바쿠야 토키나다와 가졌던 지난 회의에서 토키나다가 히사나를 모욕했기에 토키나다를 가장 죽이고 싶은 것은 갸쿠야일 것이라고 한다. 바쿠야는 침착하게 대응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내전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참은 것뿐이라고. 슌스이는 현재 갸쿠야와 토시로가 현세의 조사단으로 파견되어 있는 상황에 감사하게 된다. 하지만 이것마저도 호정의 분산을 위한 토키나다의 계략이라면 이미 말려든 것이라고 생각하는 슌스이. 그렇게 가짜 영왕궁 마당에 도착했다. 영왕궁 상층부인 공중두각에서 토키나다가 말을 걸어온다. 늦었구나. 쿄라쿠. 토키나다. 이런 반말을 하는가. 그럼 호정 13대의 총대장이 아니라 과거 영술원에서 함께 지낸 옛 친구로서 나를 보러 온 거라 봐야 하는가. 그렇네. 오랜 벗으로서 자네를 말리러 왔네만. 슌스이는 이미 화천광불을 꺼내들었고 토키나다의 계획에 대해 묻는다. 특히 가짜 영왕궁을 현세로 전송시키려는 목적. 그러자 토키나다는 총대장 쿄라쿠 슌스이의 반란 행위를 비웃는다. 변한 게 없구만. 사려 깊은 척 감정에 휘둘리는 건 여전해. 쿠치키 루키아를 구하기 위해 46시를 거역했던 것처럼 이번엔 4대 귀족, 아니 소울소사이어티의 역사를 거역하려 하느냐. 즐거운 듯이 이야기하는 토키나다에게 쿄라쿠는 고개를 저었다. 역사를 거역한다. 어떻게 해석하면 그렇게 해석이 되지. 치나야시로 가문은 역사를 담당하는 상징이자 소울소사이어티의 초석이다. 당주인 나에게 거역하는 것이 역사에 대한 거역이라 생각하지 않는가. 그건 어떤 역사냐에 달렸지. 요루이치에게 들어보니 자네는 정령정뿐만 아니라 현세와 웨코문도도 지배하려고 한다지. 이제 와서 그런 걸 해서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겐가. 그러자 토키나다는 쓱 웃음기를 거두고 대답했다. 지금의 삼계에는 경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현세의 인간들이 지금까지 셀 수 없을 정도로 밤을 지내고 새벽에 빛을 받을 수 있던 건 대체 누구 덕분인가. 웨코문드에 끊임없이 영자의 모래가 떨어지고 있는 건 누구의 덕분인가.
토키나다는 최근까지도 마찬가지라고 말했다. 퀸시가 일으킨 혈전으로 세상이 붕괴되는 것을 막은 쿠로사키 이치고의 노력에 대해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심지어 현세의 인간 놈들은 자기들의 세계가 붕괴될 뻔한 사실조차 모르지. 이런 게 용납되어도 좋단 말인가. 그러자 네리엘이 이치고는 그런 명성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을 끊는다. 토키나다는 너와 같은 후로와 아란칼들도 저주받아 타락한 존재이며 은혜를 모르는 현세의 인간들과 비슷한 존재라고 말한다. 메리엘은 그 말을 무시하며 이치고를 이용해 자신의 이기심을 정당화시키지 말라고 말한다. 상황을 지켜보던 릴토토가 옆에 있던 그림조에게 물었다. 야, 저 아란칼이 쿠로사키 이치고 여자친구 그런 거야? 뭐, 그럴리가. 쿠로사키의 짝은 더 멍청한 인간 여자다. 그렇군, 그 자식 꽤나 바람둥이잖아. 토키나다는 다시 한번 유아바아로부터 소울서사 여티를 구해낸 이치고의 노력을 엄청나게 리스펙한다고 밝히자 슌스이는 토키나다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고 주장한다. 모든 질서와 상식이 파괴된 세계. 토키나다는 현세에서 종교와 과학은 모두 뿌리 뽑혀 사라질 것이고 인간도 이 세계를 있는 그대로 볼 필요가 있다고 지적한다. 슌스이는 묵묵히 인정했다. 우리의 존재와 사후세계가 밝혀지면 현세에는 말로 표현 못할 혼돈이 닥칠 것이라는 사실을. 그러나 토키나다에게 가식은 관두라고 덧붙인다. 이 녀석이 추구하는 진정한 세계, 즉 그저 모든 것이 파괴된 혼돈, 붕괴, 무정부 상태. 그것을 보고 싶기 때문인 것을 알고 있다고. 나나오와 요루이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토키나다의 무의미한 야망이 그 정도일 것이라고 믿지 않았다. 토키나다는 자신의 가문보다 자신을 더욱 잘 이해한 슌스이를 축하하자 티아 하리벨이 그 말을 가로막으며 진정으로 자신만의 쾌락을 위해 모든 존재의 붕괴를 원하냐고 묻는다. 토키나다는 즐거워하며 웨코문드의 여왕, 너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후로들을 생각해봐. 불굴의 충동으로 그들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고 파괴된 동료든 아름다움이든 모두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려 하지. 하리벨은 이 세계 전체가 희생을 즐기도록 할 필요가 없다고 반박하자 토키나다는 그것이 나에겐 쾌락이라고 말한다. 슬슬 그 자리에 있던 대부분이 토키나다가 얼마나 미친놈인지 깨달았고 무구루마 켄세이가 정적을 깨며 싸우자는 의사를 밝힌다. 그러자 그림조, 켄파치, 캔디스 또한 곧바로 싸울 태세를 갖춘다. 그러나 토키나다는 자신의 마음을 아무도 이해해주지 못한다며 실망하였고 슌스이는 마지막으로 그에게 곱게 재판받을 기회를 준다. 토키나다는 정확히 무엇을 고발할 것인지 묻자 슌스이는 히코네를 불법적으로 창조한 것에 대해 지적했다. 인간의 본질을 가진 존재에게 사신의 힘을 양도하는 것은 엄청난 중범죄였다.
토키나다는 아이젠에게 패배한 호정 13대가 이치고에게 똑같은 짓을 했다며 반박하자 슌스이는 그것이 특수한 상황이었고 총대장 겐류 사이에 허가가 있었다고 답했다. 그리고 곧장 슌스이는 연기를 사용하여 토키나다 등 뒤의 그림자에서 그를 기습한다. 한편 규곡의 어느 곳 히라코 신지는 영양 48보색의 꽃받침 위에 서있다. 참백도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면서도 자신을 적들에게 둘러싸이게 하는 방식에 대해 불평했다. 그리고 자신을 둘러싼 호로 군대의 시체들을 바라보며 깔끔하게 서로 죽여버렸다고 말한다. 영양 48보색이 보여주는 환상은 적과 아군을 구별할 수 없고 범위가 미치는 모든 사람에게 보여진다고 한다. 그래서 토키나다와 히코네를 서로 공격하게 하지 못해서 아쉽다고 말하며 얼른 대열에 합류하기 위해 떠난다. 그리고 영무에게 매우 비협조적인 참백도라고 꾸짖는다. 시에는 강한 적에게 유용하지만 마네는 약한 적에게만 유용한데 거기다 1대1 전투에선 거의 쓸모가 없어서. 츠키시마 기리코는 이기사기파가 만든 엄청난 호로 군대가 모두 사망한 것을 감지한다. 아우라는 힘들이지 않고 자신을 기체화시켜 그들의 공격을 피했다. 긴조는 그 사이에 그녀에 대해 몇 가지 묻는다. 유키오가 아우라를 도와서 카라쿠라 마을을 고립시켰다는 것을 들었다며 아우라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묻는다. 아우라는 반대로 긴조가 여전히 사신에게 복수할 생각이냐 묻는다. 긴조는 유키오가 자신의 과거를 말해줬냐고 묻자 유키오는 아니라고 말한다. 아우라는 이미 모든 정보를 갖고 있었다고 한다. 아우라는 긴조에게 자신의 아버지가 풀브링거 아가타 텐쇼라고 말한다. 긴조는 그 이름을 듣자 아우라가 풀브링거의 2세임을 깨닫는다. 아우라는 긴조가 아버지에게 희망을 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를 표한다. 그 말을 부정하는 긴조. 그 당시 풀브링거들을 죽음으로 내몬 자신을 스스로 비관하고 있으며 아우라에게 왜 토키나다와 같은 사신에게 붙어먹은 것이냐고 묻는다. 아우라는 대답한다. 토키나다가 풀브링거들을 모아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하며 그 세상에서 우리는 다시 상류층이 될 수 있다고. 츠키시마는 그 틈을 타서 북 오브 디 엔드를 이용해 유키오가 당한 세뇌를 취소시키겠다고 밝힌다. 그러나 아우라는 계속해서 미소를 지었고 츠키시마는 갑자기 긴조와 기리코를 공격하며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다. 히사기 슈에이가 우라하라 상점에서 타고 온 포털에서 빠져나오니 정체불명의 방에 도착했다. 단계가 자신의 경로를 방해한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 창밖을 보니 주변은 정령정의 건축물들과 비슷해 보였지만 이내 주변 영자의 밀도가 다르다는 것을 감지하고 귀곡에 잘 도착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리고 그의 아래에서 다양한 종류의 엄청난 영합들이 느껴졌고 그중 하나가 켄파치 대장님의 영합이라는 것을 알아챘다. 히사기는 호정 13대가 이번에 발생한 기이한 사건들에 대응하고 있다고 확신하고 자신은 건물을 조사하기로 한다.
이 방 저 방을 둘러보던 히사기는 결국 각각 다른 장치에 연결된 유리 시험관이 있는 큰 방에 도착한다. 그리고 그 시험관 안에서 익숙한 목소리로 이곳은 미래의 왕조라는 말이 들렸다. 히사기는 뒤를 돌아보며 히코네의 목소리라는 것을 알아챘다. 히코네는 히사기가 왜 여기 왔는지 묻더니 토키나다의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넘겨버렸다. 히사기는 토키나다도 이곳에 있냐고 묻자 히코네는 히사기에게 토키나다와 만나는 것을 제안한다. 동시에 히코네의 거대한 융합 영합이 위협해왔다. 히사기는 히코네의 엄청난 힘에도 불구하고 순진한 아이일 뿐이라고 믿었고 토키나다의 계획에 대해 물어보았다. 히코네는 자신도 전부 이해하지 못했지만 토키나다가 좋은 사람이며 목표 또한 고귀할 것이라 말했다. 히사기는 조심스럽게 토키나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다고 말하자 히코네는 그 실수를 자신의 눈으로 봐야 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토키나다가 정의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더라도 그것이 옳다고 말했다. 그 말을 들은 히사기는 정의라는 단어는 그렇게 가볍게 쓰는 게 아니라고 화를 냈다. 히코네는 재빨리 사과하고 사신은 정의를 위해 싸우는 것이지 않냐고 묻는다. 그러자 히사기는 토키나다의 정의는 호정 13대와는 다를 거라고 말했다. 히코네는 사과하며 떠나려고 하자 히사기가 그를 막아서서 사신들과 싸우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는다. 히코네는 토키나다가 사신은 적이라고 말했다고 대답하지만 히사기는 그것을 무시하고 넌 켄파치 대장님의 원초적인 폭행에 사망할 것이라고 싸우러 가는 것을 말리려고 한다. 히코네는 조금 슬퍼하다가 이내 토키나다를 위해 죽어야 한다면 운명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했다. 히사기는 자신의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버려서는 안 된다며 화를 냈고 히코네는 다시 사과했다. 박도 63번 쇠조쇠박. 히사기는 히코네를 제지하려 했다.
다스린다는 발상이 우습다고 조롱한다. 그 말을 들은 그림조는 자신의 프라시온들과 함께했던 시간과 자신 위에 군림하려는 자들을 모두 죽이고 먹어치우겠다고 한 약속을 회상한다. 그림조는 이기사기파가 위험한 적이라는 것을 인지했지만 그의 포식 본능이 싸움으로 이끌고 있었다. 그 자리에 있던 하리벨은 그 사실을 알기에 그림조의 면전에서 자신을 통치자라고 말하지 않는 것을 떠올렸다. 그림조는 자신이 왕이라고 말하며 송곳니를 드러내며 달려들 준비를 한다.